엄청 더럽게 울었어.
왜냐면 우리 엄마하고 아빠가 자기 방에서 안.
기린도 보고 사자도 보고.
내가 오면 하자.
귀여워. 선글라스 씌울 걸 그랬나?
햇빛이 너무 세.
그러게. 햇빛이.
이거 닫아줘?
아니, 그럴 필요까진 없는데. 너무 밝은가?
탕수육도 맛있어야 돼.
탕수육도 맛있었지?
어. 저기요. 네. 음.
<laughs> 웃기네.
네.
<laughs> 웃는 거 봐.
실례하겠습니다.
왜?
우와, 이거 뭐야?
좋아, 그냥 자.
네.
피곤하니까. 알았지? 아, 맛있겠다.
한 번에 다 나오면 먹자 그냥. 그럼 되겠다.
응.
탕수육도 금방 나오죠?
네.
네.
그리고 앞접시는 이쪽에 따로 놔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왜? 이거 덮어줄까? 아늑하지, 이제.
어휴. 어, 엄마. 응, 2층, 2층.
할머니 오셨다, 도아야.
1층에 뭐 있어? 어.
네, 오셨어요? <laughs> 목 잡아줘.
어?
목 잡아줘.
못 찾으시겠죠?
복잡하네. 어. 아이고 누구야? 아이고
먹어 먹어.
네.
이뻐라.
아빠 밥 먹었다고 엄마하고 시키지 말라 그랬었는데 아빠가
아, 왜 식사하셨어요?
어?
응.
코로나 끼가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아니야.
식사하셨어요?
아니, 난 안 먹었어.
아까 낮에 아침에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전화를 안 하는 거예요.
아빠는 코로나 때문에.
아.
얘 울어?
네, 낯설어서 우는데?
낯가려 이제?
네.
어머.
왜 안 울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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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낯가려? 아, 도아야. 할머니 꼭 잡고 있네.
이상하네.
아이고 이뻐라.
오늘은 안 우네.
모자 좀 벗겨야 되겠다 우리 도아. 우리 도아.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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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이고 추워. 자기가 수커면서 이상한 거 봐.
A few moments later.
빨리 집에 가자. 미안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우리 애기 집에 가요. 아, 집에 가요.
잘 자든가, 일로 와.
잠들었어 지금. 뻗었어.
그래?
기절이야 기절. 와야. 너 책 엄청 많다 그치? 우와, 이거 보고 있었어요? 응? 이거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
도아야, 재밌어? 동물들이 엄청 많지? <laughs> 도아. 아, 어이구, 이뻐. <laughs> 동물들 다 봤어? <laughs> 까. 오. <laughs> 우와, 신기하다. 다시 넣어볼까? 하얀색 공을 여기에 쏙 넣어볼게. 오? 오, 신기하다. 어떻게 여기로 나왔지? 와, 신기하다. <laughs> 아? 오? 오, 우와, 두더지다. 두더지가 나왔네. 어? <laughs> 덮어버렸네? 응? 덮어버렸어? 도아. 도아 뭐해? 도아 뭐해? 도아야. 도아야, 고맙네.
<laughs> 도아야 뭐해? 도아야 뭐해? <laughs> 도아야, 우리 어디 가게? 이도아, 우리 어디 가게? <laughs> 응?
하나도 안 먹어.
안 무거워?
응.
몇 층이지?
하나도 안 먹어.
아, 귀여워라.
이리 와봐, 와. 엄마 보자.
이도아. <laughs> 봐봐, 우리 항상 평일에만 왔지, 여기? 애기 이유식 할 거 이제 사볼까? 뭐 사지?
얘도 돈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 큰일 났어.
<laughs> 이뻐라.
야, 아빠가 힘 닿는 데까지 벌어볼게.
날씨가 진짜 좋다. 안 나올 수가 없는 날씨긴 하다, 그치?
유모차 꺼내라 잘해.
그래, 찾아보자. 도아 잘 자. 안녕, 잘 자. 이도아. <laughs> 웃는 거 봐. <laughs> 이도아. 아이고, 왜 안 자? 왜 안 자? 도아 왜 안 자요?
쟤는 움직여야지 하는 거야.
왜 안 자요?
이런 여긴 싫은 거야.
도아 여기 어디야? 카페네? 도아 카페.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어? 응? 뭐가 그렇게 재밌어, 우리 도아? <laughs> 응? <laughs> 우와. <laughs>